네, 반갑습니다. 백노무사입니다. 어, 이번에는 연차에 관련해서 그리고 퇴직금에 관련해서 질문 주셨는데요. 어, 뭐 이렇게 좀 이렇게 깁니다. 좀 질문이 긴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일 날 시작하셨는데 알바로 시작을 하셨고요. 중간에 어, 한 달 반 있다가 이제 직원으로 이제 전환이 되신 것 같아요. 어, 이 중간에 뭐 퇴사하고 재입사한 사실이 없으면 계속 재직 기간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선생님은 십구 년 일월 십사일 날 입사를 한 걸로 모든 기준으로 이때를 기준으로, 어, 계산하시면 됩니다. 연차도 그렇고 퇴직금도 그렇고 이때가 아닙니다. 네. 어, 쭉쭉 보는데 뭐 매주 스케줄 변동이 있어서 매주 근무 시간이 다르다고 하세요. 그래서 아르바이트 할 때는 이러, 이 정도 근무하셨고, 음, 직원으로 할 때는 또 사십 시간 넘어서 이렇게 근무를 하셨는데 그냥, 어, 일단은 그렇고요. 쭉쭉 보니까, 어, 일 년 미만 근로자도 한 달 개근하면 연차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뭐 제대로 사용을 못 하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질문이고요. 음, 퇴직금 받으려면 알바 시작점으로 일 년인지 직원 시작점으로 일 년인지, 네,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십구 년 일월 십사일 날 입사를 하신 걸로 보기 때문에 언제가 일 년이 되는 날이냐면 내년 이십 년 일월 십삼일까지 까지 근무 재직하고 근무하고 퇴직을 하면, 하면, 어, 퇴직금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알바 기준이라는 점. 그다음 두 번째, 퇴직금 계산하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어, 뭐 간단합니다. 음, 입사일 아시면 되고요. 퇴사일, 퇴사일은 마지막 근무, 마지막 출근 다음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최종 삼 개월 임금 총액, 이거는 세전 임금입니다. 총액을, 어, 이렇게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 이 세 가지를 아시면, 자, 네이버에 네이버 태, 퇴직금 계산기 검색을 하시면 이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다가 입사일 입력하시고 퇴사일, 아까 말한 대로 마지막 출근 다음 날 여기 나오죠. 입력하시고 삼 개월 임금 총액을 입력하시는데 이거를 좀 잘, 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일월 십삼일까지 딱 일 년만 하고 퇴사를 하셨다 라고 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어, 십일월 달, 십이월 달, 그 다음에 일월 달 이렇게 삼 개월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 중간에 퇴사를 하면은 나한테 불리하지 않느냐라고 이제 많이 질문을 주세요. 왜냐면 일월 달은 십삼 일치만 들어가니까 삼 개월치, 온전한 삼 개월치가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최종 삼 개월 역산해서, 역산해서 삼 개월이기 때문에요. 자, 여기에는 십일월 달 부족, 아, 일월 달 부족한 부분을 여기 시월 달 부분에서 채워주게 됩니다. 그러면 시월 십사일부터 그 다음 해 일월 십삼일까지 이렇게 근무하시면 온전하게 삼 개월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 그 다음에 일월 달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고요. 보시면 시월 달 월급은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냐라고 하면 시월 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것까지 제가 알려드리면 시월에 받으신 월급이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다 이거 여기를 먼저 시월 달 삼십일일까지니까 삼십일일로 나누시고 그 다음에 재직 기간을 곱하시면 돼요. 어, 십삼 일을 빼면 십팔 일이 되겠죠. 네, 십팔 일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자동 완성이 됐는데요. 음, 십일월 달 온전하게 받으신 거, 십이월 달 받으신 거, 일월 달 받으신 거. 근데 일월 달 받으실 때 사장님이 계산을 잘 못해서 줄 수 있으니까 알려주시면 좋겠죠. 역시 이것도 일월, 일할 계산하면 돼요. 일월 달 월급, 뭐 그러니까 한 달 원래 고정급이면 이거를 삼십일 일로 나누시고 그 다음에 십삼 일을 곱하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그래서 여기 십팔 일치, 여기 십삼 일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삼 개월치가 거의 온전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질문 넘어가면 음, 세 번째, 어, 현재 십이월 기준 사용한 연차가 네 개다. 음, 뭐 조기 퇴근 한번 했었고 제게 남은 연차가 몇 개인가요? 라고 하셨어요. 자, 뭐 아시, 위에서도 질문 주셨지만 일 년 미만 근무자도 연차휴가 발생합니다. 발생하는데 어떻게 발생이 되냐면 한 달 개근하면 다음 달 한 개씩 발생이 돼요. 자, 그렇다면 선생님은 일월 십사일 날 입사를 하셨어요. 그러면 한 달 이후가 이월 십사일, 삼월 십사일, 사월 십사일. 어, 이게 저렇게 되네요. 음, 잠깐만요. 이거를 이월 십사일 이렇게 해서 한 달, 한 달씩 개근하면 발생이 되는 거예요. 개근하면, 개근 안 하시면 발생 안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 세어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최대, 어, 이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그러니까 총 열 번이 발생이 됐어요. 지금 최대, 최대 열 번이 발생이 됐으니까 미사용하신 거 사용하실 수 있고, 언제까지 사용하실 수 있냐면 이 발생일로 일 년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월 십사일에 발생한 거 내년 이월 십삼일까지, 삼, 삼월 십사일날 발생된 거 내년 삼월 십삼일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못했다 라고 하면 바로 일 년이 그날 다음날 연차 수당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러시고요. 음, 연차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못하고 있다 매장에서 아마 그러실 수 있어요. 연차가 좀 이렇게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어, 추가로 여기에서 선생님은 이제 일 년이 되면 자, 일월 십사일 날 입사했으니까 일월 십삼일까지 근무하고 퇴사하면 퇴직금 발생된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플러스로 열다섯 개의 연차 휴가도 발생이 됩니다. 근데 발생이 되는데 이거를 어, 선생님 같은 경우 사용을 하지 못하고 퇴사를 하시게 되겠죠. 왜냐하면 바로 퇴사하니까. 그래서 열다섯 개 연차 수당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다 받으시고요. 퇴직하게 되면. 어, 그 다음에 연차 수당 계산하는 방법 지금 좀 길어졌는데 지금 이 정보로는 계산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그냥 대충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루치 일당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루치 일당. 그래서 주 사십 시간을 넘게 근무하시잖아요. 그러면 최대치가 여덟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덟 시간 곱하기 시급, 이게 주휴수당 한, 아니, 주휴수당이 아니고 연차수당 한 개의 금액이고요. 이 금액은 방금, 방금 전에 제가 연차수당, 아니, 주휴수당 말씀드렸는데 주휴수당 금액과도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또 구체적인 뭐 계산 그런 거 내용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